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어 하나를 이해하면은 그와 관련된 한자어를 수십 개를 단시간에 기억 저장하는 학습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끝말과 이 번 안일미자로 구성되어지는, 포함되어지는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끝말입니다. 나무목이고 윗부분이 선비사입니다. 나무가, 아, 선비가 나무를 베고 하면은, 벤다면 끝장이라는 얘기죠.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선비가 나무를 벨 일이 없겠죠, 과거에는. 그래서 선비가 나무를 베면은 끝장이다. 그래서 끝말 또는 하나일입니다. 나무 위에, 나무목보다 길죠. 나무 위에서 길게 따라가면은 끝이 보이겠죠. 끝말 풀이가 됐고요. 이 번 안일미자입니다. 흙토죠. 흙토, 흙 아래에 있는 나무는 나무로 취급되지 않죠. 줄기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안일미자입니다. 또는 나무 위에 조그마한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아직 열매가 맺을 때가 벌었다 해서 안일미 되겠습니다. 여기서 끝말과 안일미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나무 목 위에 긴 하나일입니다. 나무 위에 긴 것을 따라가면 당연히 그 끝이 나오겠죠. 끝말 또는 선비사로 풀이해보면 선비가 나무를 벤다라고 하는 것은 끝장났다, 좋지 않은 상황이다, 선비의 체면이 말도 아니다 이거죠. 끝말입니다. 그 다음 안일미자는 흙토 아래에 나무는 줄기가 아니다는 얘기죠. 나무 줄기가 이렇게 있으면 뿌리죠. 보통 우리가 나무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흙 위에 있는 부분을 사용하지 아랫부분을 용도로 사용하기는 아주 부적합하죠. 그래서 안일미자가 되겠습니다. 삼 번 지울 말입니다. 손수변 또는 제방변이죠. 제방변, 손수변. 끝, 끝, 끝이죠. 끝을, 끝, 끝부분을 손으로 지운다는 거죠. 그래서 지운다는 얘기입니다. 끝부분은 열, 설, 뭡니까? 사용 용도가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없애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울 말 되겠습니다. 네 번째, 거품 말이죠. 물 거품 말. 자, 파도가 친단 말이죠. 그 끝부분에 보면은 물거품이 형성되죠. 그래서 물 끝에는 물거품이 형성된다 해서 물거품 말 되겠습니다. 물거품 말. 그 다음 오 번입니다. 말갈말이죠. 가죽 격입니다. 끝말이죠. 그래서 끝에 가죽을 많이 사용하는 민족은 말갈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말갈이 사, 사는 지역은 북방 지역으로서 굉장히 춥기 때문에 가죽옷을 즐겨 입는다. 즐겨 입는다. 애용한다. 많이 입는다. 그 다음 육 번 버선말입니다. 버선말. 옷이변이죠. 끝말입니다. 옷, 옷 중에서 끝부분에 속하는 것은 버선이라는 얘기죠. 양말을 신고 그 바깥에 버선을 신죠. 그래서 버선말이 되겠습니다. 옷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끝부분에 마무리되는 것은 버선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버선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 번 죽말입니다. 죽. 우리가 죽을 먹는다라는 말을 하죠. 그래서 살미자입니다. 살의 끝은 살을 먹는 살을 계속 잘게 잘게 부수면은 나중에는 죽이 되죠. 그래서 죽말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기둥말입니다. 나무의 끝에는 기둥이 나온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은 집을 지을 때 기둥을 통상적으로 네 개 이상이죠. 네 개 이상. 나무의 끝에는 기둥이 나오죠. 기둥. 나무의 끝에는 기둥이 나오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무의 끝은 기둥이다. 그래서 기둥 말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맛미입니다. 맛미. 아닐비자죠. 입으로 아닌지 맞는지를 맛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맛미자입니다. 입으로 아닌지 맞는지를 맛을 본다는 거죠. 맛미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누이미자죠. 누이미자는 끝말이 되겠습니다. 끝말. 그래서 여자의 끝은 누이란 얘기죠. 그래서 누이란 얘기입니다. 누이 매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고자입니다. 설고, 괴로울 고, 입맛이 쓰다는 얘기죠. 풀초입니다. 오렐 고자입니다. 풀도 오랫동안 말리게 되면 쓴맛이 난다는 거죠. 설고자입니다. 그 다음 대표음이 만약 약이지만 같은 약으로 학습하면 좋습니다. 풀초 오른쪽 우죠. 오른쪽에 있는 풀은 똑같은 풀이라는 얘기죠. 같은 약입니다. 왼쪽 오른쪽 경계를 두고 풀을 구분하지 않으면 섞이면 나중에 혼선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풀은 똑같은 풀이다. 같은 약이 되겠습니다. 관리 편리하겠죠. 구찰구자입니다. 걸기구입니다. 풀초 머리죠. 풀 밑에서 글을 읽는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구차한 생활이죠. 여건이 아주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구찰구자가 되겠습니다. 여건이 좋지 않다. 구찰구. 이번 시간에는 마루종, 높을숭, 완전할 완입니다. 마루종자를 보시죠. 보시죠. 집면이죠. 보일시자, 기신기자입니다. 여기서는 기신기로 보시면 되겠죠. 집에서 귀신을 모신다. 그러니까 제사를 모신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사종은 잘 사용되지 않지만 어쨌든 제사종이 음과 훈으로 되어 있으니까 제사종을 먼저 생각하시고, 제사 지내는 집은 종가집이죠. 종가종, 마루종. 마루종은 근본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높을숭입니다. 매산자죠. 제사종입니다. 큰 산 아래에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그 산을 숭상한다는 얘기죠. 숭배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높을숭입니다. 그 다음 완전할 완자죠. 집면자입니다. 어떤 문이에요? 집은 어떠하게 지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완, 완벽한 거죠. 완전할 완이 되겠습니다. 완벽할 완, 완전할 완. 자리 위자입니다. 사람인변 설립이죠. 사람이 서 있다라고 하는, 하지만 위치는 다 있겠죠. 그래서 사람이 쭉 서가 있지만 잘 보면 계급이 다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 자리 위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울럽자죠. 물수변입니다. 물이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 울고 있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입니까? 어, 눈물을 떨어뜨리고 있는 장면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울업. 끌고 갈 납입니다. 납치. 손수변이죠. 서 있는데 손으로 잡아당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끌고 갈 납이 되겠습니다. 납치. 자리 위. 사람은 서 있지만 자리가 있다는 거죠. 자리 위. 과거에는 양반, 상놈, 뭐 이렇게 확연하게 구분이 되었죠. 이 한자를 만들어질 당시에는요. 전쟁에서 지면 전부 다 노예가 됩니다. 울럽, 물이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 눈, 눈물이 떨어지는 장면, 울업, 업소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울고 갈랍, 사람이 서, 서서 끌고 간다는 거죠. 무엇으로, 손으로 끌고 간다는 얘기입니다.